함율컵 인정 못한다고? 그러면 함율 없이 하면은 인정입니까? 함율 없이 십이 승 하면 인정이에요? 아! 아, 네. <laughs> 야, 근데 드루이드가 제일 좋다, 좋다며, 지금. 야, 드루이드가 승률 일 등인데 이거를 드루이드를 안 고르는 거는 솔직히 압도적인 일 등인데 이건 너무 홍대병이잖아. 나 홍대병 걸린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해. 뭘 홍대도 못 갔으면서 홍대 못 가서 홍대병 싫어, 싫어한다야. 아니면 죽기가 뭘까요? 죽기? 죽기도 나쁘지는 않긴 한데 지금. 죽기도 승률 삼 등이거든요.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우와! 어? 삼냉? 예, 카드를 한번 볼게요. 서리 고룡의 경로, 해동, 냉겨. 오, 삼냉? 진지하게 삼냉? 서리 고룡의 경로 저거 진짜 개사기 카드긴 한데. 삼혈 재밌다고. 삼혈 나 해봤는데 <laughs> 이거 존나 답답해. <laughs> 이거 키각이 나오는 게 없어가지고 모그레인 안 나오면 일단 존나 답답하고 나와도 답답해. 상대 죽이려면 너무 오래 걸려. 피흡이 너무 많아서. 삼냉이 나 좋은 거 같은데 삼냉? 저 그러면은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오면서 생각을 좀 해볼 테니까는 자, 노래 듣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화장실 가면 생각을 좀 해봤는데 솔직히 어, 삼혈은 덱은 좋을지 몰라도 재미가 너무 없어서 이 스트리머의 자질에 어, 이 탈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냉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냉기 어디? 어? 어, 좋은데요, 어미? 자, 이러면 어미로, 얘 어미예요, 이미예요, 이름이? 이미인가? 야, 이, 이, 이미, 이미인가, 이미? 어미, 어미예요, 이미예요? 뭔 애미요. <laughs> 야, 이게 약간 그, 자음이랑, 뭐야, 이응이랑 저거 사이에, 자음이랑 모음 사이에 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미 같은데? 이거 안 이어져 있는데, 이게? 자음이랑 모음이랑? 배 안 고프나? 조금 고픔. 오늘 와이프 재택하는 날이라 지금 옆방에 있거든요, 와이프. 뭐 시킬까? <laughs> 고고샷? <clears throat> 뭘 또 시켜먹냐? 가장의 권위로 된장찌개 끓여오라 해라. <laughs> 뭐를 그니까? <clears throat> 전매추. <clears throat> 가장의 권위로 삼계탕 끓여오라고 시키시죠.
가장의 권위로 삼계탕 끓여오라고 시키시죠.
<clears throat> 와이프가 나보다 돈 많이 버는데 지금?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나?
킹받게 하면 마라탕 시킨다.
아, 햄부기를 못 알아듣네. 아으, 그냥 <clears throat> 햄부기를 못 알아듣네 진짜. 커뮤니티 좀 해라. 불끈 버거라는 거에 있네. 이런 것 좀 먹어라. 뭐 불끈 먹어요. 나는 그런 거 안 먹어도 불끈 하는구만. 아으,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또. 나요, 나. 나 김정수요. 나요, 나. 나 김정수. 아으, 진짜. 어? 어둠의 선물 능력이 있으면 도발 능력이 있는 용족을 두 마리 소환합니다. 이미. 오, 이미 좋아요. 뭘 어미야. <laughs> 카드 이름이 어떻게 어미야. 이미지. 아니, 이거 좀 눈이 침침해가 잘 안 보이네. 이응이랑 이랑 이어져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안 이어져 있는 건가요? 나 이거 진짜로 안 보여서 그래. 컨셉이 아니라. 난 이미 같은데? 뭘 어미야. <laughs> 어는 파도임, 이는 파도임. 어는 파도지 그거는. 이거는 임이고. 음. 어? 근데 이거 데스 위스퍼를 낸 다음에, 어? 잠시만 잠시만요. 아, 데스 위스퍼를 낸 다음에 그 다음에 냉기 주문을 얻으면은 그러면은 일시적인 걸로 복사가 되려나요? 여러분? 아시는 분 있나요? 진지하게 어떻게 되는지 아시는 분 있나요? 아, 일시적이, 아, 그런가? 아, 그러면 뭐 딱히 의미가 없네. 그러면은 냉기 주문 하, 하나만 더 뽑은 다음에 데스 위스퍼 내야겠다.
공혁준 정정당당하게 자신의 철학과 노력이 담긴 라면 사업으로 돈 벌기 vs 김정수 맨날 하던 억지 돈의 유도로 가난한 시청자 뽑아먹기.
공혁준 정정당당하게 본인의 철학과 노력이 담긴 라면 사업으로 돈 벌기 vs 김정수 맨날 하는 억지 돈의 유도로 가난한 시청자 <laughs> 돈 뽑아먹기. <laughs> 우와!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일어나라. 자, 서리고 사리고룡의 경로 들어가자 들어가자. 사리고룡의 경로면은 그냥 상대 네 턴 동안 꽁꽁 얼어있겠는데 그냥. 뭔 또 시리고룡의 경로야. <laughs> 아으, 억지 좀 부리지 마 이 사람들아. <laughs> 뭘 또 이미 있는 카드를 바꾸고 있어. 뭘 또 시리고룡의 경로야. 어, 뭐 에프이 시리도 아니고. <laughs> 자, 꽁꽁 들어가자. 말해봐라. <laughs>
예전과 변함없는 하늘을 올려봐.
야, 이거를 일부러 여기서 복사 안 된 거를 보여주는 거임.
두 볼을 치면서 서투르다고 포기하지 마.
그래서 아, 서리고룡의 경우 네 장 있다는 거를 상대한테 보여주는 거임.
세워뒀던 미적지근한 이상들은
<clears throat> 야, 이미 들고 갈까 이거? 우리 되게 화장이 세 장이나 있어가지고요. 이거 이미 터지기만 하면은 게임 무조건 이기는 것 같은데 들고 가볼까요? 이만하에 할 것도 있으니까 어차피. 아니, 이 사람들 눈이 이상한가 봐. 이게 어딜 봐서 어미야. 이미만 딱 봐도. 우와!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야, 그래서 먹을 거를 시킨 거야, 안, 안 시킨 거야? 마누라님아, 자기 할 말만 하네. 그래서 뭐 시킴?
착실하게 라멘 장사로 돈 벌기 vs 어미 이미 타령하면서 돈 벌기.
<laughs> 알아서 시켰으니까 주는 대로 먹어.
넌 오늘부터 시랜디다.
정수야, 넌 애견남이다.
어, 야.
어, 메타조 사육사? 메타조 사육사 이거 고트거든요, 투기장. 어? 아니, 낼 때만 되네, 근데. 복사하는 건 안 되는구나. 일마나 메타조 사육사 이거 고트입니다. 너는 오늘부터 <laughs> 서렌디다. <laughs> 뭔, 뭔 시렌디요. <laughs> 서렌디도 아니고 시렌디요. 왜 메타조 사육사는 야수가 아닌 건가요? 메타조 사육사는 사, 이 사람의 사육사라고 하잖아요. 저 여기 있는 이 귀 큰 예쁜 누나, 이 누나, 누나가 사육사인 거고, 메타조가 그게 아니잖아요. 음. 뭐야 이거? 설마 또 나오나? 앙? 앙? 뭐야 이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이 노래. 어? 아, 아, 이러면 이미, 이미를 발동 안 하, 아, 뭐야. 아, 이러면 이미가 발동을 안 하는구나. 아, 맞네. 나쁘지 않아, 근데 이것도. 아, 어선이 있어야지 발동하는구나. 아, 나 일마나 오마나 해가지고 일, 이 버프 주고 싶어가지고, 아으, 아, 나 일, 이 버프 주고 싶어가지고, 이거. 땡이었으면 이런 실수 안 했다. 땡이었으면 애초에 오마나에 이 건널판 잠수부를 내는 판단을 할 수가 없어. 그냥 그 사람은 노란불이랑 초록불이 들어오는 것만 내기 때문에, 어?
이두면 신문을 손에서 없애면 어떡해요?
이미에 노란불 냈다? 들어왔다? 그럼 오마나에 이미 이거 냈어. 공격주는 뭐 설계 이런 거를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애초에 그냥 무조건 이거 냈어. 내가 장담하는데. 어? 화장으로 이러면 어둠의 선물을 뽑아버리면, 우와! 어, 도일진? 도일진 좋은데요, 근데?
고픈 어딘가에 낯선 view.
아나선뷰.
I'll be far away.
가버렸? <clears throat> 아니 지금 <clears throat> 삼 승 영 패 좋습니다. <laughs> 누가 노래를 부르는지 알 수가 없네. 이거 뭐야 이게. 아, 좀 아픈데. 이거 팔만원까지만 버티면 되긴 하거든요. 아, 못 버티면 좀 아픈데 근데. 어차피 근데 데스 위스퍼 있어가지고 칠만원은 무조건 칠만원, 팔만원은 저거 할 수 있긴 하거든. 이건 패 한 장 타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해야겠다. 어차피 이거 두 개만 복사하면 되거든 우리는. 이렇게 하고 칠만화에 짱노하고 팔만화에 짱숨깨 짱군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염구만 아니면 돼 사실. 설마! 어, 야 설마! 맞아줘 맞아줘 맞아줘! 오케이! 야, 염구 본체 들어왔으면 질 뻔했. 아, 힐 탄 거 아깝다. 괜찮아요 근데 우리 짱숨깨 짱군 있기 때문에. 아, 쏴. 어, 근데 네 번이나 더 쓰네 저거를. 아니 환영복제 이런 거 안 쓰나? 환영복제 내가 쓰면 맨날 환영복제만 쓰더만은 왜 이렇게 좋은 것만 뜨는 거예요 자꾸. 어우, 좀 아픈데요. 설마 또 염구? 아, 환영복제? <laughs> 음, 이건 힐하면서 가야겠다, 그죠? 아, 근데 이거를 그냥 냅두기는 좀 너무 손해보는 느낌이긴 한데 한파 한파를 갈기면 체력이 칠이 되거든요. 칠 체력이면은 아니 맞아줄까? 구 체력? 구 체력이면 죽겠냐 설마? 이건 한 번 째죠 그냥? 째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
오케이, 맞아주고. 이러면 염구로도 안 죽기 때문에 이거 설마 얼어있으면 발동 안 하나? 저거? 뭔 지진의 일이요. 위조 사건? 괜찮아요. 우리 다음 손이 힐할 거니까. 다음 턴에 십삼 힐 할 거면 십삼 일. 아, 이래버리면은 다음 턴에 으흐흐 으흐흐. 자, 십삼 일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오늘의 점심 메뉴는 아, 와이프가 <laughs> 사준 아, 버거킹의 뉴욕 스테이크 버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버거인지 모르겠지만 처음 보는데 이거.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 내용물을 보시면은 제가 먹던 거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스테이크 패티랑 양, 구운 양파랑 치즈랑 베이컨까지 들어있어가지고 오, 제가 좋아하는 약간 헤비한 그런 수제버거 느낌이거든요. 상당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clears throat> 스테이크 소스가 들어있어. 소스가 이게 그 스테이크 찍어 먹는 소스 있잖아. 에이아이 소스인가? 그거 있잖아. 그 맛이야, 그 맛. 그래가지고 약간 스테이크를 먹는 것이랑 비슷한 그런 식감. 아! 에이아이 소스 아니에요? <laughs> 에이포 소스요? 뭐야? 나는 근데 소스를 안 찍어 먹어 원래. 난 고기 먹을 때 그냥 고기의 그 육향을 즐기면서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난 소스 먹는 사람 상종 안 해 나는. 근데 우리 와이프가 맨날 소스 찍어 먹어. 오, 바시 프라임? 바시 프라임 뭐더라? 기억이 안 나요 이거 너무. 아카막 프라임이 되게 좋았던 거는 기억, 아카마가 아니라 그 뭐야, 솔라리안 프라임? 그게 좋았던 건 기억나는데 이건 약간 별로 안 썼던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 사람 뭐야 되게. 야, 미제 사건이 좀 많이 나온다 싶었더니 네 장을 썼는데 이거 뭐예요? 심지어 이거 발견한 게 한 장도 없이 그냥 되게 미제 사건이 네 장이 있는데? 뭐야? 아니 아직도 상대 체력 일도 안 깎였네 지금. <laughs> 어떻게 이기냐 이거. 근데 우리 되게 화장 있거든요. 화장에서 나온 엄청 센 어둠의 선물 하수인?
마음에 드는 여아분은 없으신가요?
어? 그거? 그, 그거 있잖아. 그 시체에 소모한 만큼 스탯 십씩 얻는 거. 그거에다가 돌진 해가지고 삼십오 데미지를 갈겨버리면? 뭐 아직 몰라요. <laughs> 그거에다가 이제 영능 장소까지 해가지고 삼십칠 데미지를 갈겨버리면? 볼코로스 돌진 저거 한번 해봤어요. 심지어는 저번에 방송에서. 나 그거 확률 그렇게 낮지 않아. 일단 불코로스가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일단 돌진 확률은 그렇게 낮지 않기 때문에. 나 저번에 그걸로 이십오 데미지 넣어가지고 킬각 내봤다고.
그럼 마음에 드는 남아군은 없어요.
야, 이거 뭐예요? 홀로그램 조명이 진짜 참호근 이병 콤보는 뭐야? 아, 마음에 주는 나, 남하고 몇 명 있었는데 저희가 자전 자유전공이라 가지고 다 약간 진로가 다르더라고요. 내가 그래서 컴공과 오라고 꼬셔봤는데 애들이 컴공과 안 가겠대. 얘도 일 데미지 맞으면 죽나? 그럼 죽이지 말아야지 일부러. 냅둬야지. 주문을 셋 뽑고 그 주문들의 비용을 삼 감소시킵니다. 불코로스! 유랑작사가?
에서 나온 스컬지? 어? 에서 나온 불코로스? 이번에야말로? 아직 몰라요, 진짜로. 아직 몰라요. 야, 나오기만 하면은 바로 킬각이잖아. 이거 칠마나에다가 이제 불코로스 이 코 감소하니까는 나오면은 바로 킬각이잖아, 다음 턴에. 뭘 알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이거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라는 그런 명언이 있습니다. 아, 근데 한턴 참을까? 어차피 불코로스 할 거면은 굳이 지금 킬각 해볼 필요 없는 거잖아, 그죠? 어차피 불코로스 할 거면은 지금 끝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도발만 없으면 언제든지 킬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잡아야 되긴 하는데.
비명이 틀리지 않아.
안녕하세요, 서렌더님. 한수 배우러 왔습니다. 아, 저 잘 오셨습니다. 저 방금 판도 십이 승 했고 이번 판도 제 생각에 십이 승 할 것 같거든요, 이 덱. 좀 지금 약간 덱이 덜, 덜 정제돼가지고 오 승에서 이제 한 번 정도 지고 정제하면은 내 생각에 십이 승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 왜 웃는 거야? 뭔 또 하뮬컵이요. 하뮬 뽑은 것도 실력이지. 공혁준이었으면 레아스트라다 뽑고 그냥 아니 씨발 새끼들 <laughs> 어? 뭐 투기장에서 어그로덱만 하네 이러면서 막 쌍욕하다가 그냥 나왔어 그냥. 정수씨 이천 골 몇 번 먹어봤나요? 이천 골. 아니 이 새끼 미제 사건 다섯 번 서... <laughs> 진짜예요. 지금 미제 사건 상대 이십 방어도 얻은 거 진짜예요? 아, 카드가 없는데. 야, 불크로스 나오면 지금 딱댐인데? 우와. 나가면 되나? 어? 잃어버린 시간에 비룡해서 나온 잉걸불의 흉터가 난 새끼용? 이건 뭐죠? 어? 에서 나온 오마나? 어? 뭐 있지? 뭐 있지? 오마나? 나 아직 코인 많이 있어. 근데 나 이 서리고룡의 운으로 얼릴 수도 있어가지고 코인 되게 많이 남아있다고 지금. 아니 이것도 못 잡는데요 심지어는. 야, 이러면은 십사 데미지, 십팔 데미지, 어? 이십삼 데미지에? 이거를? 야, 못 잡는데 상대 얼리면 이겼잖아요 그러면은. 아, 야, 비용이 오인 카드를 발견합니다 해서 나온, 어허. 오케이 오케이. 덱 압축, 덱 압축할 수 있어가지고 오히려 좋아요 우리. 냉죽은 덱이 압축되고 냉기 추가, 냉기 주문들이 추가될수록 이제 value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좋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여기서 일 패 하고 가는 거 오히려 좋아. 뭔 또 도개거리요. 아! 아, 발동한다. 아, 나 올 게 왔다.
어, 음... 근데 이게 오히려 하멸주를 상대로 괜찮을 수도 있는 게, 서리고룡의 경로를 얼리면은 사실 아무리 스탯 올라가도 명치만 터뜨리면 되긴 하거든요. 힐만 없으면 되긴 해. 그 우르속으로 또 변수 보일 수도 있어 사실. 나쁘지 않아요. 숭실대 이번 축제에 누구 왔나요? 성실대 이번 축제에 그 십 센티미터랑 여자아이들? 여자아이들 왔다던데요. 뭐 또 의문의 북한일 거예요. <laughs>
임원 달았다더라.
What?
너도 좀 노력해라. 정수님 정수님 제 본가가 남성역인데 정수님 구경하러 숭대로 사...
어, 이걸로? 서리고룡의 경로나? 아니면은 데스 위스퍼를 복사해오면?
미국 대기업 아마존 부사장 이름이 굴 김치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우와! 어, 야, 데스 위스퍼 패 있구나.
그래서 특정 팬덤으로부터 아마존이 공격당하고 있던데.
우와! 야, 이러면은 서리고룡의 경로를 내장을 해버리면 으흐흐! 제 본가가 남성역인데 정수씨 구경하러 숭실대로 산책 가도 되나요? 아니, 나는 좀 깜짝 놀란 게 그 숭실대 다니는 버스 중에서 그 버스 회사 이름이 남성버스인 데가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뭐지? 뭐 요즘 같은 시대에 남성버스는 남성만 타라는 건가? 하고 했는데 남성이라는 지명이 있더라고요. 지명 중에. 저는 그걸 처음 알았습니다. 근데 야, 그냥 복사해버릴까? 아, 근데 이, 이 복사 좀 아쉬운데. 사경로면은 충분한 것 같기도 하고요.
거기 초등학교 이름도 남성초등학교 신 남성초등학교임 그.
아, 남성초, 신남성초. <laughs> 캬. 야, 그냥 사경로 하면은 상대 힐 없으면 끝날 것 같긴 한데. 왜냐면 고룡이 몇 턴 쌓이잖아, 그러면은.
나 사당 사는데 개인적인 팬미팅하러 숭실대 잠복한다.
그럼 오 데미지, 십 데미지, 십오 데미지, 이십오, 이십 데미지 하면은 이제, 어, 수능 볼 때 배운 등차 수열을 이용하면은 이제, 어, 몇 데미지야? 오십 데미지야, 오십 데미지 그러면은 킬각이네. 혹시 강현씨가 최근 메이플 자석펫 뽑기에, 야!
정수씨 정수씨 혹시 강현씨가 자석 뽑기에 칠십오만 원을 태우고 못 먹었다는 떡밥 돌았나요?
침묵을 왜 넣어? 아니, 침묵을 왜 넣어? 이 사람 뭐야? 아, 모르겠다. 이거 가긴 가야 되는데. 그럴 순 없는 건가? 아, 한번 돌아갈까요? 종이학으로? 종이학에 사냥, 사냥개로 돌아갈 수 있긴 하거든? 왜냐면 이번에 또 서리경으로 경로했다가 막히면은 미래가 없어, 이제. 아니, 오른쪽에 믿고 할까, 그냥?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러면 필드 상대가 한 칸밖에 없기 때문에 하수인은 한 마리밖에 못, 못 갈아가지고 속공 부여하는 그런 거 못하거든요? 어쩔 건데, 이거. 이러고 이제 어둠의 선물에서 돌진 뽑아볼 수도 있는 거고. 럼통만 아니면 돼. 야, 럼통만 아니면 돼? 그 방어도 옷 산 그 오만화 주문 그거랑. 어? 근데 이러면은, 어, 잠깐만, 럼통이야? <laughs> 뉴뉴 뉴뉴 뉴뉴뉴뉴뉴뉴뉴뉴뉴 뉴뉴 뉴뉴 뉴뉴뉴뉴뉴뉴뉴뉴뉴 아, 황천맨?
왜 황천맨 안
황천맨, 아, 그리고 황천맨 나올 수 있긴 하구나. 아, 그렇네요. 근데 뭐 그 다음 턴에 뽑아도 되긴 해요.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것도 휴먼, 어, 휴먼 하는 거 나오면 죽네. 근데 휴먼 하는 건 비전 주문이기 때문에 상대가 쓸 수가 없겠죠, 그죠? <laughs> 아니, 아니 왜 이 사람 아까부터 맞춤법 가지고 욕을 하는 거예요? 아니 모를 수도 있지. 휴먼이나 휴먼이나 어? 휴먼이나 휴면이나 휴면 휴면 에? 휴면 면 면 애도 아니고 말이요. 쓰고 싶은 대로 쓰면 되지 그냥. <laughs> 정수 씨는 알고 하는 거잖아요? <laughs> 알고 하는 것도 있긴 한데, 아니 그래도 어? 일, 이. <laughs> 뭘 공격준이었으면 맞나야. <laughs> 맹이 모독, 모독은 삼 데미지씩 들어간 줄 아나 무슨. 음. 야, 근데 여기서 이천 골드가 나와준다면 에라이. 어? 근데 이러면은 공짜 투기장이긴 해요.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